이천십오 년 사월 구 일, 미국 오하이오주 클라이드. 헤더 보글이 새벽 여섯 시 십칠 분 공장에서 퇴근한 뒤 사라집니다. 다음날 그녀의 차가 발견됩니다. 트렁크 안 씨씨티비 속 옷이 아닌 미키마우스 티셔츠 차림, 어린아이처럼 웅크린 자세로 죽은 채 발견됩니다. 머리카락은 짧게 잘려 있었고 손톱도 아주 짧게 깎여 있었죠. 손목엔 수갑 자국, 등 뒤에서 두 발의 총격, 죽음의 원인이었습니다. 손엔 격렬한 방어 흔적, 그 손톱 밑에서 범인의 디엔에이가 검출됩니다. 하지만 담당 형사 숀 오코널은 상관없는 세 명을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디엔에이 불일치 보고서를 은폐까지 합니다. 사건은 엉뚱한 방향으로 흐르게 합니다. 일 년 후 새 보안관 크리스 힐튼이 부임하게 됩니다. 사건 재수사를 명령합니다. 그날 같은 조였던 남자 다니엘 마이어스, 이미 여러 여성을 성폭행한 전과자였습니다. 헤더의 휴대폰 지피에스는 마이어스의 집 앞에서 마지막 신호를 남깁니다. 그리고 강제 채취된 디엔에이는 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증거들이 발견됩니다. 집안에 새로 교체된 바닥재와 매트리스, 살해 직후 구입한 것으로 밝혀집니다. 여러 여성의 속옷들, 피해자들은 자신의 것임을 확인합니다. 헤더와의 마지막 통화 기록, 그리고 그날의 범인의 차량 지피에스는 헤더의 시신이 발견된 지역을 가리켰죠. 더 소름 돋는 건 그의 전 여자친구 리엔의 죽음, 긴 소총으로 가슴을 쏴 죽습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지만 자살로 종결된 사건. 그때 담당 형사도 숀 오코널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칠 일 다니엘 마이어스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선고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 일 부패정치 형사 숀 오코널은 징역 이 년과 자격 박탈이 선고됩니다.